안녕하십니까. 세상 읽어주는 남자 이상훈입니다. 오늘은 엑시노스 2100에 대해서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일전에 삼성이 5나노 AP를 두 개 버전으로 가져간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 하나는 엑시노스 1080으로 중국 스마트폰 시장을 겨냥한 것이고, 또 하나인 엑시노스 2100은 내년에 나오는 갤럭시 S21에 탑재되는 프리미엄 AP입니다. 그런데 엑시노스 2100이 뛰어난 성능으로 그간 삼성 시스템 반도체의 우왕거리였던 엑시노스의 근심을 일거에 날려버릴 수 있다는 취지의 기사가 외신 샘모바일에서 나왔습니다. 그 의미에 대해서 짚어드리겠습니다. 일단 삼성의 엑시노스는 그간 많은 비판을 받아왔습니다. 특히 갤럭시 S20과 갤럭시 노트 20에 사용된 엑시노스 990이 비난의 집중적인 표적이 되어 왔는데요. 갤럭시 S20에 함께 탑재되는 퀄컴의 스냅드래곤 865에 비해서 성능이 너무 처진다는 평가가 많았습니다. 그래서 갤럭시 팬조차 엑시노스 칩셋을 사용하는 것을 중단하라는 탄원서를 쓰기까지 했었습니다. 이런 상황을 복귀해보면 지금 엑시노스 2100에 대한 외부 평가는 상전벽해란 표현이 제격이라는 생각마저 듭니다. 최근 외신발 트윗소스에 따르면 엑시노스 2100은 퀄컴의 스냅드래곤 875보다 뛰어난 벤치마크 점수를 받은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 속도와 배터리 수명 등에서 스냅드래곤을 제칠 가능성이 크다는 말이 점점 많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엑시노스 2100은 아시다시피 삼성의 5나노 EUV 공정을 통해서 만들어집니다. 스펙도 공개됐는데 역시나 CPU에서는 삼성의 몽구스 코어 대신 ARM, ARM의 신형 코어텍스 X1 코어 1개, 그리고 코어텍스 A78 CPU 코어 3개, 코어텍스 A55 CPU 코어 4개가 사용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ARM의 코어텍스 X1의 경우는 이번 엑시노스 2100을 통해 데뷔하는 제품입니다. ARM의 고성능 CPU 제품군인 코어텍스 A 시리즈를 뛰어넘는 최고 프리미엄 제품군이 바로 코어텍스 X1인데요. 이 코어텍스 X1은 코어텍스 A 시리즈보다 처리할 수 있는 명령어와 데이터 양이 증가해서 30% 향상된 성능을 갖췄습니다. 엑시노스 2100도 이번 코어텍스 X1 덕분에 업그레이드가 가능했다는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사실 이번 엑시노스 2100에 AMD의 라데온 GPU가 사용될지 여부도 주목거리였는데요. 그런데 엑시노스 2100에는 기존대로 ARM, ARM의 말리 G78 GPU가 탑재될 것 같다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 삼성 입장에서는 CPU 성능 향상을 위해서 ARM이 새로 내놓은 최고 프리미엄 제품군인 코어텍스 X1을 사용하면서도 ARM에 대한 의존을 줄이고 모바일 AP 성능 향상을 위해서 GPU 부분에서는 AMD를 지렛대로 활용할 것이란 기대감이 있었지만 이번에는 기존대로 ARM GPU로 가는 것 같습니다.
역으로 보면 그 엑시노스가 아직 AMD 라데온 GPU IP를 활용하기 전임에도 불구하고 퀄컴 스냅드래곤을 뛰어넘는 성과가 예상된다는 점을 주의 깊게 볼 필요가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는 엑시노스가 이번 엑시노스 2100 출시를 계기로 다시 한번 비상할 수 있다고 보는 이유이기도 한데요. 엑시노스는 그간 그래픽이 처진다는 평가를 받아왔습니다. 그 스냅드래곤에 쓰이는 그 아드레노 GPU에 비해서 말리 GPU가 못하다는 평가가 대세였는데요. 그런 맥락에서 보면 앞으로 엑시노스가 GPU 강자 AMD의 라데온을 활용하면 그 엑시노스의 성능은 한층 업그레이드 될 가능성이 커진다고 보는 게 합리적일 것입니다. 그 삼성 입장에서는 엑시노스 2100의 성능 개선은 퀄컴 스냅드래곤에 대한 견제가 가능해진다는 점에서 시사점이 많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 당장 삼성으로서는 그 자신의 스마트폰의 엑시노스의 탑재 비중을 올리는 것뿐만 아니라 스냅드래곤의 가격을 낮추는 지렛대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그 스냅드래곤의 스마트폰 탑재 비중을 놓고 이 칩을 삼성 파운드리에 더 맡기라고 내고를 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실제로 스냅드래곤 875는 삼성 파운드리가 전량 맡고 있다는 그 외신 보도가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 얼마 전에는 그 삼성이 엑시노스 프로세서를 윈도우 PC용으로 공급하기 위해 준비하고 있다는 보도가 나오기도 했는데요. 이런 것도 이미 그 PC용 칩 시장에 진출해 있는 이 퀄컴에게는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또 그 엑시노스 성능 향상은 중국 스마트폰 업체와의 비즈니스에서도 청신호가 될 수 있습니다. 이 시장에서는 애플의 A14 바이오닉 칩 성능도 기대보다 못하다는 평가가 나오는 상황입니다. 지금 분위기만 봐서는 삼성의 엑시노스가 모처럼 만에 모바일 AP 시장에서 삼성이란 이름값에 준하는 위상을 회복하는 계기가 엑시노스 2100 출시로 만들어지지 않을까 하는 기대도 가져봅니다. 감사합니다.